스포츠 뉴스입니다. 십칠 년 만에 우승을 노리는 토트넘 선수들이 유로파리그 결승을 이틀 앞두고 결전의 땅 스페인 빌바오에 입성했습니다. 프로 데뷔 후 첫 우승을 소망하는 손흥민 선수. 이 간절한 바람이 이번엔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 이규현 기자입니다.
유로파리그 결승전이 열리는 스페인.
미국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의 이정후가 세 경기 만에 안타를 때리면서 부진 탈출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. 시원한 이 루타로 시즌 오십 번째 안타를 때려낸 바람의 손자. 다시 이정후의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네요. 스포츠 뉴스였습니다.